워렌 버핏이 매년 십이 퍼센트 수익 지킨 비결. 이천이십사 년 한국 개인 투자자 수익률 마이너스 팔 점 칠 퍼센트. 반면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육십 년간 연평균 십구 점 팔 퍼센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. 같은 시장인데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? 답은 단 한 가지, 복리의 힘을 이해했느냐입니다. 버핏은 말했죠. 인생은 눈덩이와 같다. 젖은 눈과 긴 언덕만 찾으면 된다. 천구백육십사 년 버핏이 일만 달러를 투자했다면 이천이십사 년 지금 삼억 달러가 됩니다. 한국 돈으로 사천억 원이죠. 매년 십이 퍼센트만 수익을 내도 삼십 년 후엔 원금의 삼십 배가 됩니다. 하지만 대부분은 일 년 만에 두 배를 만들려다 전부 잃습니다. 금융감독원 통계에 따르면 한국 투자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손실을 봅니다. 버핏의 비결은 간단합니다. 좋은 기업을 사서 오래 보유하는 것. 코카콜라 주식을 삼십오 년간 보유해 오십 배 수익을 냈습니다. 당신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월 십만 원이라도 좋은 기업에 투자하세요. 삼십 년 후 당신의 통장이 증명할 겁니다. 복리가 만드는 기적을 함께 만들어 가실 분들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요.